갈까요? 시공, 시공 드실 건가요, 진모님?
시공이요? 아, 나 시공 저 그거 없어요. 하나도 깬, 깬 게 없는데 퀘스트를.
그러면 제가 시공을 들게요. 대신에 제 시공은 뭐야 그게 안 돼요, 과부하가.
어, 잠깐만요.
이 코스트가 모자라서. <laughs>
야, 씨, 그럼 어떡하냐? 어, 씨, 잠깐만. 제노파지를 그냥 버리고 그냥 신성을 들면 안 돼요? 과부하를 걸 수 있는 게 없어가지고.
그러면은 그러면은 저희 와이번한테 찢겨요.
네. 아, 씨, 어떡하지?
제노로 자르고 가는 거라서 일부러 제노로.
어, 잠깐만.
있는데 전리품을 빼야 돼요, 그러면.
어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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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아, 그럼 의지를 빼야 되나? <laughs>
아, 저 있어요. 황혼장 있어요.
오. 띠용. 시공은 개인 뭐야. <laughs> 상 하나도 없다. <laughs> 상 없는.
어? 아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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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
오케이. 당황하지 마시고. 걱정. 어차피 클랜원이니까 마음대로 다루세요.
네, 과부하 꼈어요.
일 코짜리도 끼세요. 일 코짜리. 무한수류탄. 음.
오케이, 고고고고.
오케이. 이제 내가 튕기면 정확하게 그건가? 오케이, 유대감. 은신은 저 혼자 사는 걸로. <laughs> 아, 한타니까 어쩔 수 없죠. 가자. 진모님의 첫 마스터인가? 그러면?
그죠?
어. 너무 부담 갖지 마시고 죽으면 아, 번지했다. <laughs> 가자.
수호자, 아직 도착하려면 멀었어?
이
지금 막 도착했어요.
좋아. 백스가 또 다른 침입을 시도하고 막아줘.
아, 이거 왜 내려져?
수호자, 어둠이 다시 세력을 규합하고 몰락자가 줄지어 합류하고 있어. 가서 그 녀석들의 모임을 망쳐주지 않겠어?
<laughs> 수호자, 인생을 사십시오.
오.
오케이.
와 잠깐만.
픽 쓰러지셨는데? 여기 수호자 내성 발톱 있어서 점프하면은 세 배로 들어와야 돼. <laughs> 오케이. 아, 이거 끈처럼 되어 있구나. 어. 네네네. 어. 이 조합도 신, 신선하긴 하다. 그만 때려. 아. <laughs> 사망. <laughs> 오, 역시 타이탄. 저거 서비터부터 썰게요. 살, 살아나면. 오케이, 서비터 컷. 과부하, 과부하, 과부하도 컷. 네네. 과부하 형 빨리 좀 나와. 어, 여기 왔네. 어, 떨어지면 안 돼요. 오케이.
어우 죽을 뻔했네.
아, 중화기. 오케이, 한번 힐하고. 제가 서비터 썰게요. 네.
아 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, 은신 너무 좋고. 서비터 썰었어요.
얘도 그냥 한 탄으로 썰자. 역시 킹탄이야. 성능 확실하구만. 오케이, 여기는 궁 한 방 쏘고 아바 자르고 서비터야 빨리 가. 칼 아깝다 얘는. <laughs> 오케이.
엘리자베스, 당신은 왜 클로비스가 차원문을 만들었는지 알고 있겠죠?
엘리자베스.
탐욕, 집착. 이유는 셀 수 없이 많겠지만 인류를 구하기 위해서라고 대답했겠지. 사실 백스로부터 방산충 체액을 채취하는 것이 주된 목적이었어.
오.
나는 폐쇄하고 싶었지만 클로비스가 용납하지 않았어. 또 한 번 그는 태양에 너무 가까이 날았고 또 한 번 우리가 그 대가를 치렀지.
<laughs>
개자식.
오, 야. 뭐야 이건. 어디 갔어? <laughs> 어! 과바 떨어지면 안 돼! 오, 떨어진 줄 알았네. 얘는 제노파지 만들어야겠다. 떨어졌네. <laughs> 뭐야, 내 뒤통수에 뭐가 있어. 과바 잘랐나요? 어, 깜짝이야. <laughs> 아, 여기 어차피 부활 제한 없어서. 이제 여기서 수호물로 버티는 거죠? 고만. 오케이. 뭐 헌터는 어디? 아, 헌터도 수호물 안 해? <laughs> 저희 했을 땐 헌터는 둘이 여기 숨고 타이탄만 다 처맞게. 아, 그러면 헌터는 뒤로 도망가야겠군. <laughs> 미리 뒤에서. 네, 보호막.
와, 야.
일단 일단 저격 잘라야 돼서, 네, 저격 자르고 부활을 해주고 저격 자르고 여기 안에 생크 고하중 레벨업. 이제 폭발 생크 나오면 어떻게 하죠? 수호물 꺼졌는데? <laughs> 오케이.
분신이 어딨어요? <laughs>
얘는 그냥 여기서 살리면 되겠다.
시공이라서.
매우 주시고. 흰탄이 없다. 과부하 왼쪽에. 과부하가 저 밖에. 오우야.
어우 야.
아, 저격이 없네. 내려가야겠다. 잠시만요. 여기 앞에 이, 이 친구가
와, 죽을 뻔했다. 그렇지.
오케이, 일단 서비터를 잘라야지고 은신을 하고. 아, 저격총만 있었어도. 내려왔다. 어, 얘 뭐야? <laughs> 오. 어, 초탄. 이제 제노파지로 와이번 왼쪽 거 자르고 가면 돼요. 일단 여기 웨이브 자르고. 오케이, 중화기.
적들이 와요.
단 한 놈도 달아나지 못하게.
네네. 네네. 네? 전혀 <laughs> 뭐, 어, 오케이. 변수, 변수. 얘를 때리면 이제 다음 웨이브가 오잖아요, 같이. 제노 아끼세요. 일단 얘 보내고. 그러면 이제 용사가 세 마리잖아요. 여기 같이 닦아주세요. 그 다음 과부하부터, 과부하부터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라스트 과부하 한 마리 더. 뒤에서 와요. 뭐지? 나 헛것을 본 건가?
앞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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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에.
아, 여기 있네.
아.
<laughs> 타이타인 다 맞아주는데? 아, 이게 좋지, 역시. 이제 여기서 무정부로 보스를 붙여놓고 이제 한타는 여기서 좀 쉬다가 제노파지도 좀 아껴요. 그 다음에 네. 제노파지 자리가 어디가 좋냐면요, 진모님. 여기서 이제 왼쪽 스피커 같이 생긴 데서 그게 나올 거예요. 그 와이번이. 그 제노파지로 엄청 때려서 그거 잡으시면 되고요. 쉽죠?
그리고 버도라님과 저는 여기 오른쪽에서 오는 와이번을 저격이나 아무거나로 때리면 돼요.
오.
<laughs> 아, 한탄 여기서 놀아도 되니까 편하다. 수류탄 하나 정도는 던져줘야겠다. 슬슬 들어가겠네요. 오케이, 들어갔다. 이제 왼쪽에서 와이번 잡아주세요. 제노파지. 네네. 일단 와이번, 와이번 와요. 오케이. 가운 오른쪽 와이번 컷. 그러면은 또 부를게요. 이거 천사 가까이 오면. 오케이, 얘 잡죠. 와이번 와요. 왼쪽 잡았나요?
아니요. 아우, 들어와요, 와이번.
오케이, 들어와요. 딸피가 아닌데? <laughs> 브리핑 계속 해주셔야 돼요. 못 잡았으면 못 잡았다.
와이번 두 마리.
오케이, 두 마리다.
한 마리 바깥에. 들어와요.
일단 하나는 잘렸고요. 어, 그냥 부활하셨네. 그쪽에서 부활될 텐데.
네.
와이번 한 마리 더 있나요? 안 보이는데? 오케이. 그지? 이거 왔다 갔다 하는 애들 잡아주고. 이 위에 있는 건 빨리 잡아야 해서. 생성할게요. 아, 너무 아파.
와.
아, 왼쪽 끝이구나. 어, 뭔가 날 열심히 때려. 얘도 만들게요. 오케이, 얘 중화기. 난 먹었다. 이제 과부하랑 자폭병 같이 와요. 과부하랑 자폭병. 전 은신이 없어서.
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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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
오, 사사실. 근데 이거 과부하 잡으려고 궁을 안 써도 되지 않나? 과부하는? 잠깐만, 이거 칼이 안 들어가요. <laughs> <laughs> 과부하가 안 돼요, 이거. 얘도 너도 자폭병. 자폭병 잡아요. 어, 죽을 뻔했다. 이제 얘네 좀 잡다가 보스 피 이분의 일까지 까면요, 다음 웨이브 와요, 한 번 더. 네, 이제 보스들. 다시 한타는 쉴 타임.
어 저기 맨 왼쪽에 있음.
오케이. 음, 춤춰야지. 이거나 먹어라. <laughs> 얘 위치가 참 거시기 하네요. 어, 온다. 과부하 와요. 과부하랑 자폭. 저희 과부하는 한 대 맞아도 살아서. 오케이, 중화기. 과부하는 쉬우니까. 저희 저 수류탄이 좀 늦게 깔리는 기분이 들어요.
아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 아, 그냥 기분 탓, 그냥 기분 탓. 저희 엄청 잘하고 있는데요? 십칠 분? 이제 보스 딜 해주시면 돼요. 삼분의 일까지만 까면은 이제 와이번 왼쪽에서 제, 제노 준비, 제노파지 나올 거예요. 스피커. 아, 이거 고블린 안 잡혔다, 가운데. 오케이, 고블린 톡톡톡 잡았고요. 이제 올 거예요, 진짜로. <laughs> 온다. 오케이, 와이번. 오케이, 와이번 컷. 오른쪽. 왼쪽 잡혔나요?
네.
그러면 이거 치고 또 부를게요. 와이번. 오케이, 와이번 또 와요, 이제. 와이번 도착, 문 앞까지.
오케이. 이거, 이거 각이야. 칼 각이야 이거.
우와.
<laughs> 삭제되셨어 뒤에서.
아프다.
이제 한탄이 용사를 다 잡고. 아니 뒤에 있는 고블린을 때리면 어떡해. 오케이, 하나 컷. <laughs> 어, 조졌다. 어, 조질 뻔했다. 하나 둘. 아니 하나 남았어요. 오케이, 이제 보스대 끝. 수호물로 때리셔도 되는데. <laughs>
와우.
어? 삭제. 이제 수호물 끝나면 죽을 예정. 오케이, 끝. 이십 분. 마스터 쉽죠?
이제 끝이에요, 엘리자베스.
속이 시원하고 사크.
빨리 승조나 줘.
다음번까지는 말이지.
아, 나와야지. 오케이, 단판 바로 갈까요? 오케이. 오케이, 타.